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은 처음엔 잘못된 공부 방법으로 공부해도 결국 합격합니다. 잘못된 공부 방법으로 실패를 겪는다 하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공부 방법을 계속 고쳐나가니까요. 그런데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이 가득한 사람은 그냥 안 해서 떨어집니다. 해도 될까라는 생각 때문에 하기가 싫어지거든요. 오늘은 같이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을 지워봅시다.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을 지우려면 성공 경험을 쌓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감이 떨어진 상태에서 너무 큰 목표를 설정하면 목표 자체에 위축돼 버립니다. 그러니 아주 작은 것부터 성공 경험을 쌓아가야 됩니다. 당장 오늘 순 공부 시간 10시간 채우기, 이것도 버거우면 인강 2강 듣고 복습하기, 이것도 버거우면 그냥 인강 1강 내내 집중해서 듣기, 이것도 버거우면 영어 단어 10개 외우기, 이렇게 아주 작은 것부터 성공 경험을 쌓아가야 됩니다. 영어 단어 10개를 암기한 사람은 나는 영어 단어를 외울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확신이 생기고, 그걸 바탕으로 인강 한 강 내내 집중해서 듣기에 성공한 사람은 나는 강의를 통해서 무언가 배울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확신이 생깁니다. 이런 아주 작은 성공의 경험이 쌓이면서 자기 확신이 생기고, 자기 확신이 생긴 사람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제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할 수 있으니 <laughs> 알람 설정하고 계속 자기 확신을 위해 하나씩 성공 경험을 쌓아가 봅시다.